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구독자분이 이렇게 궁금하다고 한 것을 보내주셨어요. 이게 뭐냐면 디엑스포라는, 그죠? 한영넉스에서 나온 온도 컨트롤러, 이걸 가지고 세라믹 세라믹 히터 백 와트짜리 요거를 동작시키려고 하는데 잘 안된다고 계속 말씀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부품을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해서 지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에스에스알이 좀 특이한 거예요. 에스에스알이 어, 단상은 아니고 상이 두 개죠. 이쪽으로 이제 전원이 들어가면 밑으로 하나, 두 개의 상이 연결되는 에스에스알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에이원, 에이투로 해서 음, 전압으로, 전압, 뭐 보면 여기 보면 십 볼트부터 이십육 볼트까지 디씨로 입력을 주면 어, 동작을 한다는 거죠. 이씨 되어 있죠. 로드가 이씨. 어, 그래서 이거 가지고 지금 연결을 했는데, 지금 이거 보시면 딱 키면 여기 떠요. D4씨에스라고 떠요. D4CS. 위쪽에 보면 D4CS, 이 뜻이 뭐냐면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. 디포는 그죠? 디엑스포라는 그 작은 것의 컨트롤러고, 그 뒤쪽에는 그죠? C라는 것은 K타입이라는 거예요. K타입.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S라고 있었어요. S. 여기 보시면 S라고 있었는데 S는 뭐냐면은 에스에스알, 전압 또는 펄스 출력이라고 그러죠. 즉, 이 녀석은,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녀석은 에스에스알 출력이 맞습니다. 에스에스알 출력이 맞는데 지금 이제 육십 도로 설정을 해놓고 지금 육십오 도로 설정을 해놔서 처음에 좀 많이 올라가요. 많이 올라갔다가 출력은 꺼집니다. 출력은 꺼졌고 두 번째부터 이제 안정되게 돼요. 안정되게 되는데, 자, 이걸 보시면 보내주신 게 이거예요. 보내주신 게 이건데, 저는 음, 요거 켜볼게요. 딱 키면 어, D4CC, D4CC, 그죠? 다시 한번 D4씨씨라고 뜨잖아요. D4CC. 제일 마지막에 C라는 건 뭐냐면은, 그죠? 전류, 전류로 출력이 나가는 거야. 아, 원래 잘 안 됐긴 했는데 저는 전류로 나가는 출력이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됐던 거예요.
어, 이분은 이제 그런 것까지도 이제 잘 안 됐었죠. 원래 안 됐었는데, 원래는 안 됐었고, 이거 연결하는 거 잘 모르셨는데 지금 이거 되잖아요. 잘. 그러니까 온도 컨트롤러에도 문제가 있었고 연결하는 거에도 좀 문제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내일쯤에 회로 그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고, 구매를 하실 때 잘 해야 된다는 거죠. 구매를 할 때 정확하게 내가 출력을 어떤 걸 쓸 것이다. 에스엘을 쓸, 에스에스알을 쓸 거냐, 릴레이를 쓸 거냐, 아니면 전류 C 요걸 쓸 거냐. 이게 여기서 조정이 안 돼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조정하는 방법이 있어요. 원래 찾아가는 방법. 여기 높고 낮음을 동시에 누르고 있으면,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얘가 바뀌어요. 그죠? 자, 에스엘 일 번, 에스엘 이 번 이렇게 나오는데, 에스엘 이 번에서 여기 첫 번째 여기 영 번으로 돼야 돼요. 영 번. 여기 보시면 이것도 에스엘 이 번 찾아볼게요. 자, 일, 이 번에 가면 여기 앞자리가 영이잖아요. 영이면 이거는 고정이에요. 여기 보시면 제가 좀 찾아봤어요. 찾아봤는데 여기 보시면 에스엘, 에스엘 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출력 선택, 근데 고정이에요. 영은 전류, 일은 릴레이 또는 전압 펄스 출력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거는 그러니까 영이니까 펄스가 아닌, 그죠? 전류 출력이죠. 이게 조정이 안 돼요. 고정이기 때문에 조정이 안 돼. 여기서 넘겨서 뭘 누르거나 뭐 해도 바뀌질 않아. 바뀌질 않아. 그죠? 삼 번으로 넘어가라고 그랬지 바뀌질 않아요. 그래서 어, 온도 컨트롤을 일단 잘못 선택을 했다. 잘못 선택을 했다. 아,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다이아그램은 다 똑같습니다. 지금 보면 일 번과 그죠? 육 번이죠. 육 번이 전원이에요. 일 번과 육 번이 전원, 뭐 백 볼트부터 이백사십 볼트까지 넣고, K 타입이니까 칠 번과 그죠? 구 번, 칠 번과 구 번. 저는 이제 이거는 연결하지는 않았어요. 그냥 연결만 해놨어요. 열전대를 연결하지 않고 그냥 연결을 해놓고 그냥 보려고. 어, 이게 이제 보내주신 건데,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하겠지만 이 녀석이, 이 녀석이 D four CC, 잘 안 보이나? D four, D four CC, 그죠? 이렇게 뜨는 거죠. 그래서 전류 출력, 출력이다 보니까 안 된 거예요. 전류 출력으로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. 전류 출력으로 연결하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에스알로 돼가지고 육십오 도, 자, 올라가고 있어요. 피아이디 제어 방식이니까, 어, 육십오 도에서 올라가서 뭐 얼마 온도 차가 안 나게 계속 켜놨기 때문에 온오프가 잘 됩니다. 어, 저는 이제 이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던 거죠. 가지고 있던 거고, 요거는 이제 보내주신 건데, 요거는 좀 글, 아래쪽에 글자가 좀 커졌어요. 좀 디스플레이 된 게 글자가 좀 커졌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똑같은데 요거는 좀 커진 것 같아요. 요거 가지고, 이 녀석 가지고 전류 측정하는 거 가지고 한번 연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. 자, 자, 지금 바꿔서 연결을 했습니다. 이 녀석을 키면은 D four CC, D four 씨씨로 했더니 출력은 나와요. 출력 나오고 온도도 올라갑니다. 그런데 엄청 빠르게 올라가죠. 왜 떨어지질 않아. 출력이 떨어지질 않아. 그 너무 올라가서 지금 껐어요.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껐습니다. 여기 보시면 쭉쭉쭉쭉 올라가요. 백오 도. 아, 백오 도가 끝인가? 백사 도. 지금 출력이 안 나오잖아요. 여기 보면 출력이 안 나오는데 여기는 출력이 나오고 있어요. 음. 아, 떨어지네. 출력이 나오진 않지만 떨어지네요. 어, 굉장히 뜨거워. 팔십 도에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어, 이상하다. 전류로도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네. 자, 내려가는지 한번 볼게요. 팔십 도, 칠십구, 완전 올라가네. 다시. 오, 아, 좀 정확하진 않네요. 약간. 출력은 계속 나오고 있고, 아, 오차가 좀 심하네. 이십 도 정도의 오차가 있고, 출력은 나오지만, 출력은 나오지만 전기는 연결이 안 되는 것 같네요. 이십 도의 오차, 이십 도의 오차 전류를 측정을, 뭐 전류로 사용하게 되면 에스에스알을 아니고 전류 출력으로 하게 되면 이십 도 정도의 편차가 생기네요. 아, 출력은 꺼졌지만, 출력은 꺼졌지만, 어, 팔십 도 됐어요. 이제 한, 아, 일 도에서 다시 출력이 나옵니다. 근데 팔십 도가 훨씬 넘어가. 백 도까지 올라가. 음, 이십 도가 넘게 온도 편차가 나네요. 그럼 다시 이 녀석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 녀석은, 이 녀석도 팔십 도에다 놓고 일단 팔십 도에다 놓고 설정을 해서 진짜 온도 편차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볼게요. 쉽지 않을 것 같네. 다시 바꿨어요. 다시 바꿨고, 얘가 지금 육십오 도니까 좀 올려볼까? 팔십. 자, 팔십 도에 설정해 놓고, 아, 출력을 안, 안 했나? 자, 피아이디 제어 방식이기 때문에, 어, 차츰 차츰 올라가네. 출력을 짧게 짧게 펄스 값으로 주면서, 아, 거의 정확하다는 거죠, 얘는. 음, 아, 전류로 했던 거, 지금 저는 열전대를 연결 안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에러가 떴지만, 전류로 하는 것도 그죠, 되긴 되는데, 되긴 되는데 출력이 계속 나왔잖아요. 표시로는, 표시로는 계속 나왔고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팔십 도에서 거의 정확히 딱 맞는 거죠. 딱 맞게. 그래서 출력을 정확하게 알고 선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 여기서 또 증명이 되네요. 음, 어찌됐든 전류로 출력을 내보내는 것도 안 되는 건 아닌데, 되긴 되나 음, 상한치가 이십 도 정도 차이가 난다. 참 오늘은 그래서 DX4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설명 좀 드렸고, 음, 어, 선정을 할 때, 선정을 할 때 릴레이로 할 거냐, 에스에스를 할 거냐, 전류로 할 거냐. 아유, 좀, <laughs> 요건 이제, 음, 열전대가 끊어, 떨어졌어요. 제가 이제 좀 하다 보니까 열전대가 빠졌는데, 어찌됐든 오늘은 DX4 가지고 실험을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